안녕하세요. 시간차 낚시 양승현입니다. 오늘은 이제 오후에 비가 그칠 줄 알았는데 지금도 비가 오겠습니다. 그래서 카메라를 보호하기 위해서 제가 텐트 안에 이렇게 카메라를 놓고 촬영을 합니다. 오늘은 이제 전체적인 화면이 없어도 제가 고기 잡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드려도 하여튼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전체적인 화면이 비가 많이 와가지고 카메라를 못 볼 것 같고, 일단 찌가 올라온 위주로 이렇게 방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월척을 위하여 화이팅! 뭐? 그거 툭 쳤는데. 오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오, yes! 에이, 근데 쬐깐하다. 붕어야, 붕어. 이야. 깜빡깜빡깜빡 하더라. 오. 야. 오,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야. 붕어 잡았어요, 붕어. 아, 갑자기 몸이 따끈따끈합니다. 따끈따끈. 야. 지금 한 5시간째 해가지고 한 마리 잡은 것 같아요. 야. 기다, 그렇지. 오, yes. 오, 고기가 이제 올라온 시간인갑다. 아. 오. 아.
야, 그 핀돌이 하나 바꾸니까 다치니까는, 와. 이야. 자, 이번에는 월척은 거의 되는 것 같아요. 월척. 월척 좀 못 미치는 9치. 이야, 기분이 겁나게 좋아 보여요. 겁나게. 아, 확실히 무겁게 하면은 찌가 잘 안 올라와. 확실히 차이가 확 나구만.
지금 차이가 나잖아, 몇
이건 지금 겁나게 이게 기본 찌맞춤이지. 내가 하는 게 지금 살짝 무겁잖아. 근데 유속이 있으니까 그 무게만큼 그걸 띄워줘 버려, 유속이. 그래서 굉장히 정밀하게 나오는 거야, 나름대로. 아, 방금도 좋았는데. 아. 오, 쭉, Yes. 오, 세 마리째. 오.
나도 다 올라.
이건 월척 되겠는데.
오늘 오랜만에
오, 세 마리.
너무 강하게 섞었어.
야, 아까 내가 떡밥질 열심히 했잖아.
에이, 아, 엄지손가락만큼 했지, 형님은.
어.
그래서 그런가.
내가 그랬잖아. 남긴 뭐 할 거냐고.
야, 또 잡았습니다. 또. 오우, 씨. 가만있어봐, 가만있어봐. 아, 이건 월척입니다, 월척. 야, 붕어, 붕어 해봐. 아, 즐거워요, 즐거워. 이 붕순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너무 즐거워요. 아, 붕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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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어 해봐. 붕어, 붕어, 붕어. 붕어, 붕어. <laughs> 야, 좋습니다. 좋아. 오.
조금
아, 오늘
내일은 물이 많이 안 흐르겠는지?
비가 와서 유속이 흐르는 상태에서 붕어 낚시를 했습니다. 세 마리 잡았는데 하여튼 빗속에서 다 즐거운 낚시였습니다. 지금은 이제 비가 다 그쳤고요. 내일부터는 이제 실시간 방송을 해보려고 합니다. 많은 기대해 주세요. 빠이빠이.